오늘 급식 뭐야?
오늘 급식 맛 없던데? 매점기?
어? 그래, 좋아?
밥 안 먹고 매점 가길 잘했지.
그러네.
어, 뭐야?
왜 그래?
어, 아니야.
왜 그래?
아니야.
어? 누구지?
누군데 그래?
누구지?
그냥 장난 문자 아니야?
그런가? 아, 힘들다.
아, 그니까.
문자가 또 왔어.
뭐라고?
어쩌지? 믿어봐야 하나?
에이, 설마 그냥 장난 문자 아니야?
그런가? 우리 그거 한번 믿어봐야 할 것 같아.
너 설마 부모님이랑 싸웠어?
응.
진짜? 나도 길 가다가 어제 넘어졌어.
나도 이번 수행평가 점수 완전 말아먹었어.
어, 또 문자가 왔어.
대체 누구지? 우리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.